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난 후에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의 시신을 빌라도에게 인계받아서 자기 새 무덤에 장사 지냈습니다. 그때 유대 지도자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갈 이유, 훔쳐갈 걱정이 된다. 염려가 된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훔쳐가지 못하도록 무덤 문을 인봉하고 밧줄로 묶고 그리고 역청으로 무덤을 봉하고 그리고 보초를 세워서 지키자. 그러니까 빌라도가 그렇게 했어요. 무덤 문은 누가 열었느냐? 천사들이 내려와서 열었습니다. 오늘 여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지요. 무덤에 가면서 걱정이 뭐지요? 그 큰 돌문을 누가 열어줄까? 걱정하며 갔는데 가보니까 무덤 문이 열려버렸어. 그리고 거기 한 청년이 있는데 그 청년이 누구라 그랬어요? 천사였어. 천사가 전합니다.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그것이 바로 부활 소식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부활의 날 천사가 여인들에게 전해준 증언 내용이 뭘까? 첫째는 그가 살아나셨느니라. 육 절에 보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소식을 처음 전한 자가 천사입니다. 그 소식을 처음 들은 여인들이 바로 막달라 마리아를 비롯한 여인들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도 부활의 소식을 듣고 이 자리에 올라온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람은요, 죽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죽었다가 우리 예수님 재림하면 땅속에 묻혀 있다가 다 육체 부활을 합니다. 육체 부활. 요사이 화장을 해가지고 화장가루가 산으로 들로 강으로 떠내려갈지라도 하나님은 그 육체를 어디서 부활시키느냐? 강에서, 산에서, 바다에서, 그리고 냇가에서 일으켜 세웁니다. 걱정할 거 없습니다. 예수님 재림하면 우리가 다 부활하는 줄 믿습니다. 그 부활의 첫 열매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분이 부활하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부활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부활절은 예수 부활이 선포된 날입니다. 예수님이 무덤에 계시지 않고 다시 살아나셨다 선포하는 것이 바로 부활절의 의미입니다. 살아나셨느니라. 이 말을 원문에 보면요, 더 박진감이 넘쳐요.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다, 그 뜻입니다. 또 다른 뜻은 들어 올리다. 사망에서 들어 올리다. 죽음에서 들어 올리다. 절망과 좌절에서 들어 올리다. 부활 신앙을 가진 사람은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고 그리고 하나님이 들어서 올리는 줄 믿습니다. 절망의 자리, 고통의 자리에 그냥 누워가지고 괴로워하고 슬퍼하고 하나님 그거 원치 않습니다. 부활 신앙을 가진 자들은 들어 올리시는 줄 믿습니다. 죽음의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셨고 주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 그가 누우셨던 것을 보라 그랬습니다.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그러더니 따라합니다. 와서 그가 누우셨던 것을 보라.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는 거예요. 그가 살아나셨느니라 부활을 전하더니 그가 부활하신 것을 증거하는 거예요. 와서 확인해 봐라. 증인이 되라 이 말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믿는 것을 지나 증인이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천사는 빈 무덤을 여인에게 보여줬습니다. 보라! 주목하라! 확인하라! 그가 부활했음을 확실히 인식하라. 의심하지 말라. 여러분, 예수 부활의 증거가, 증거가 너무나 뚜렷하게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을 첫 열매라 그런 거예요. 첫 열매란 말은 나무를, 과일나무를 심어 놓으면 그 첫 열매가 열리는 해가 있어요. 그때부터 이제 주인은 기다리, 농부는 기다려요. 야, 내년부터 많이 오겠구나. 내년부터 많이 오겠구나. 열매가 많이 생기겠구나. 기다리는 것입니다. 첫 열매가 그만큼 중요해요. 예수님 부활하신 것처럼 예수 믿는 여러분 모두가 다 부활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요, 교회 일하면서, 그리고 또 봉사하면서, 정말 성경을 읽으면서, 말씀을 들으면서 지나온 시간들과 앞으로 살아갈 시간들을 보면 계속 주님을 체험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체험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임마누엘을 누리고 우리는 하나님을 날마다 날마다 체험하면서 여기까지 오게 된 줄 믿습니다. 심지어는 무수한 증인들 앞에서 예수님이 친히 나타났어요. 그것도 열 명이 아니에요. 다섯 명도 아니에요. 오십 명도 아니에요. 오백여 성도들에게 주님이 직접 나타나서 고린도후서 전서 십오 장 육 절에 보니까 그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다. 일시에. 예수님은 이렇게 내가 부활했음을 계속 알리는 거예요. 계속 전하는 거예요. 여러분, 부활신앙 가진 여러분들도 주님이 살아계심을 계속 전하고 알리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나는 죽은 예수 믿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지금도 나와 함께 역사하시는 예수를 믿는 것을, 지금 현재 내게 역사하는 예수를 계속 증거하고 전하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 빨리 가서 제자들에게 전하라 그랬습니다. 칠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여러분, 이 말은 긴 말씀 같지만 말씀 한마디로 딱 줄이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을 여러분의 입으로 증거하고 전파하기를 축원합니다. 부활을 체험하고 확신한 이들의 모습을 우리는 성경에서 볼 수가 있어요. 부활을 체험한 여인들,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 여러분 한번 보세요. 저들 어떻게 부활을 전하는가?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자기 고향으로 내려가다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돌아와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그리고 부활을 확실한 제자들, 가는 곳마다 예수 부활을 증거했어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유다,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 부활의 증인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사도행전 구 장에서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고 이십이 장, 이십육 장에서 부활을 선포했고, 그는 일생을 부활의 증인으로 살다가 로마 감옥에서 순교를 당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수의 부활을 확신하고 어떤 상황에서든지 부활을 증거하는 전도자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활 신앙을 가진 자는 절망이나 좌절이 없습니다. 낙심이 찾아오지 않습니다. 부활 신앙은 어떤 환경도 믿음으로 이겨내고 극복하는 줄 믿습니다. 결론입니다. 부활의 날 천사가 증언한 내용입니다. 그가 살아나셨느니라. 그가 누우셨던 것을 보라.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 부활 사실을 전하라, 이르라. 이것이 바로 여인들에게 주신 사명이요, 오늘 우리 진천교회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증언입니다. 심비에 새기고 믿음으로 오늘 부활절날 여러분 가정의 근심, 걱정, 염려 싹 물러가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가정의 어두움, 이 흑암의 권세, 음부의 권세 다 떠나가기를 축원합니다. 기쁨과 소망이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